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드디어 나혼영 책으로 진행하는 부트캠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 부트캠프에 대한 공지를 드리기 전에 제가 부트캠프라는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부트캠프라는 단어는 신병훈련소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제가 왜 이 과정을 부트캠프라고 이름을 지었냐면요. 이 과정은 굉장히 빡세고 그리고 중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매분 매초 들 거고요. 그리고 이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치시면 이전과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이름을 부트캠프로 지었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 몇 문장만 외우면 영어로 말을 할 수 있게 된다. 혹은 하루에 10분 정도만 영어 공부를 해도 충분히 영어 실력이 늘 수 있다 라고 얘기하는 우쭈쭈 하는 유튜브 채널들이 참 많죠. 여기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만약 그걸 예상하고 오셨다면 뒤로 가기를 눌러서 나가주시면 돼요. 여기에 안 계시는 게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자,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부트캠프 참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공지를 시작할 텐데요. 제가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현재 실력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부트캠프를 일단 시작하시게 되면 저와 그리고 다른 캠퍼들과 함께 공부를 하시면서 매일매일 실력이 늘 예정이니까 현재 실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준비하셔야 되는 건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공부할 수 있는 여유 시간, 그리고 이제 끝까지 부트캠프를 완수하겠다는 마음가짐, 그 두 개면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부트캠프를 설명해둔 웹페이지에 들어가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챌린지와 부트캠프에 대한 정보가 여기에 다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제 부트캠프를 할 예정이니까 쭉 많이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 사이트를 들어가는 방법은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쭉 내려오시면 이제 영어 부트캠프라고 되어 있죠. 1기에서 4기까지 지금 정보가 다 올라와 있고, 지금 여기를 먼저 보시면 이제 부트캠프는 별도 신청 마감일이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현재 진행 중인 부트캠프에 언제든 뛰어들어오실 수 있고요. 다만 부트캠프가 시작된 이후에 참가할 경우에는 제가 출석 체크를 해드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1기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처음에는 이제 영상으로 보는 부트캠프 튜토리얼이라고 되어 있고 4월 중순 업로드 예정이라고 되어 있죠. 지금 듣고 있는, 보고 계신 이 영상이 바로 여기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저희는 여기 아래에 있는 글로 다시 보는 부트캠프 튜토리얼, 이걸 볼 거예요. 이제 모집 대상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날짜는 어떤지, 어떤 걸 하게 되는지 아래에 쭉 적혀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좀 바쁘신 분들은 여기부터 1.5배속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모집 대상은 1번 보시면 공인영어 시험 준비하는 학생들 중에 영어 문법 마스터하고 싶은 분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2번은 영어 회화 공부 중에 문법 공부가 필요하다고 느낀 분, 3번은 영어 문법 공부가 지루해서 자주 포기했던 분, 4번은 영어가 자주 내 커리어를 방해하는 분, 그리고 5번은 엄마표 영어를 하려는데 엄마부터 영어를 잘해야 하지 않겠냐고 생각하는 분들, 그리고 6번은 나혼영 매운맛 영상 강의와 말하기 글쓰기 과제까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진행 방식은 매 기수는 매운맛 한 권을 학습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매운맛 한 권은 총 4주 동안 진행됩니다. 기수 사이에는 약 2주 정도의 휴식이 주어지는데 2주 동안에는 배운 내용을 복습하고 오시면 되고, 제가 이 2주 동안에 또 참고해서 보실 수 있는 책이 있으면 영상으로 또 올릴 예정이고요. 여기 EX 부분을 보면 이제 1권 4주 진행, 그리고 2주 휴식하시고 2권 4주 진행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아래 세부 일정 달력을 참고하시면은 조금 더 자세히 보실 수 있는데 그건 좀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2022년의 진행 일정은 지금 부트캠프 1기, 2기, 3기, 4기 이렇게 있어요. 1기는 5월 9일에 시작하고 6월 5일에 끝납니다. 지금 2기는 2주 휴식하고 6월에 시작, 3기는 2주 휴식하고 8월에 시작, 4기는 2주 휴식하고 9월에 시작할 예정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세부 일정 달력을 보면 여기 이제 클릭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이제 9일부터 데이 1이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일요일 오후 9시에 유튜브 라이브에서 만날 예정인데 그 사이에는 이렇게 스스로 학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일정 달력은 다운로드 이거 누르시면 이 달력을 다운받을 수 있고요. 지금 달력을 보면 네모칸이 있죠. 이 보라색 네모칸이 있는데 이 네모칸에는 매일 공부하신 후에 체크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프린트해서 쓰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렇게 다운로드로 올려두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청 방법이랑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1기 기준입니다. 처음 신청하실 때 하셔야 되는 건 바독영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신 다음에 멤버십 중에 랜선 제자를 가입하시면 돼요. 이제 이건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이 뜨죠? 여기 조인이라고 돼 있는데 한국어로 뭐 가입 이렇게 뜰 겁니다. 들어가셔서 이제 조금 내려가셔서 이 랜선 제자 요거 눌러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걸 다 가입하시고 디스코드 서버에 접속하라고 되어 있죠. 저희 디스코드 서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채널이 꽤 많이 있죠. 지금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첫 방문 필독방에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서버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말이 있고, 서버 가입 후에는 반드시 다음 절차를 거쳐서 가입을 완료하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여기에 디스코드 창 왼쪽 아래에 뭐 이것저것 누르고 계정을 연동하고 이런 게 나오는데 이제 뭐 아이패드나 패드 아니면 핸드폰으로 하지 마시고 데스크톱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데스크톱 기준으로 이제 닉네임 옆에 있는 톱니바퀴 눌러서 이제 뭐 사용자 설정에서 계정을 연동하는 게 나오는데요. 여기에 방법이 쭉 적혀 있으니까 보시고 이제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이걸 해보려고 하는데 뭔가 이 바퀴도 안 보이고 이거 어디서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치챗방이라고 있어요. 여기 잡담방에 오셔서 여기 메시지를 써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첫 방문 필독까지 얘기를 했죠. 그리고 디스코드 아이디와 유튜브 랜선 제자에 가입된 아이디를 연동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제 여기에 있는 채널들이 이렇게 쭉 뜰 거예요. 처음에 들어가시면 아무것도 안 떠요. 그런데 랜선 제자로 가입을 하시면 이제 챌린저들 이 채널들 빼고 부트캠프 채널이 쭉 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1기를 모집하니까 1기 참여 신청방 가서 저도 참여할래요 이렇게 참여 의사를 밝히시면 돼요. 지금 참여 신청을 하신 분들이 이미 계시거든요. 여기 이제 하신 분들 한번 보고 대충 어떻게 하면 되는 건가 보다 이렇게 감이 오시죠? 이제 이거 보시고 참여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신청이 끝난 겁니다. 그리고 부트캠프가 제공하는 내용을 조금 알려드릴 텐데 크게 제공하는 건 두 개예요. 첫 번째는 데이별로 영상 강의가 제공돼요. 자습을 돕는 영상 강의가 데이별로 제공될 예정이다 라고 되어 있죠. 이제 유튜브 재생 목록에 접속해서 정해진 분량을 학습하면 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플레이리스트에 아직 비디오가 없다라고 되어 있죠. 이게 저희가 시작하는 날부터 업로드될 예정이라서 현재는 비디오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습하실 수 있게 영상 강의가 제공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매주 토요일에는 특별한 과제가 주어집니다. 저희가 월화수목금 공부를 하고 토요일에는 쉴 수 있냐? 없습니다. 토요일에는 과제가 주어져요. 토요일에 디스코드 서버에 과제 공지방 참고하셔서, 여기 지금 과제 공지 아직 없죠? 토요일에 올라올 예정인데 이거 참고하셔서 토요일 하루 종일 이제 공부를 해보시면 되고, 과제를 수행해서 일요일 라이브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여기 한 번에 정리하는 로드맵을 보시면 이제 어디까지 하면 참여 신청이 완료되는지, 그리고 참여 신청한 후에 어떤 것들을 해야 하는지 쭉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부트캠프 참여를 망설이는 당신에게 해서 FAQ도 있습니다. 답변은 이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질문만 조금 읽고 넘어갈게요. 지금 부트캠프 참가 정원이 있는지 답변해드렸고, 그리고 부트캠프에 참가하려면 어느 정도 실력이어야 하는지도 얘기를 해놨고요. 그리고 완수 확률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또 완수 기준은 무엇인가?
그리고 해석이 안 되는 문장, 이해되지 않는 내용, 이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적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얼마나 매운맛인 것인지 적혀 있죠. 또 참여 횟수에 제한이 있는지, 부트캠프가 2023년에도 진행이 되는지, 또 영상 강의는 어떤 내용이 제공되는지 이런 거 있고요. 그리고 이미 원서 읽기 챌린저로 활동 중인 분들은 추가 결제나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참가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 얘기도 좀 있고, 그리고 뭐 현재 일정이 너무 빡빡해서 부트캠프 참가는 좀 어려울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도 좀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오시면 이제 출석표 1기가 있습니다. 4회 모두 출석하시고 리뷰를 쓰시면 이제 완독으로 되어서 챌린지 종료 후에는 커피 한 잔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지금 이미 신청하신 분들이 좀 계셔서 챌린지 참가자 이렇게 쭉 되어 있죠. 지금 여기에서 보셔야 되는 것 중에 좀 중요한 거는 쭉 올라가서 이 부분이에요. 지금 정식 참가 인원이 총 100명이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저희가 과제 확인도 해야 하고 라이브에서 토론도 해야 하기 때문에 100명으로 제한이 되어 있고, 101번째 이후에는 이제 비공식으로 참가하실 수 있어요. 출석 체크가 안 되지만, 그러니까 커피를 받을 수 없기는 한데 뭐 과제 제출하시는 거, 디스코드에서 참여하시는 거, 질문하고 이런 건 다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이제 100번째 안으로 들어오시는 게 좋지만 101번째라고 해도 이제 참여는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출석표 아래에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출석표가 마지막이고요. 이 정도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작고 사소한 일이라도 한 달 동안 매일매일 지키는 게 정말 어렵잖아요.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매일 뭔가를 하는 게 참 힘든 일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어려운 일을 하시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게요.